오늘은 여러분의 집값, 전세가, 그리고 노후 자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객관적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은퇴하신 분들의 자산관리와 자녀 세대를 위한 증여, 상속 계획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발표한 부동산 정책의 두 가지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역대 최대 규모의 주택 공급입니다. 전국에 이백오십만 호, 그 중에서도 수도권에만 백삼십만 호를 공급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입니다. 삼 기 신도시를 추가로 개발하고 낡은 아파트 단지의 재개발과 재건축 규제를 대폭 완화하며 서민을 위한 공공임대주택도 대규모로 늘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두 번째는 세금과 규제의 합리적 조정입니다. 종합부동산세를 단계적으로 인하하고 양도소득세 부담을 줄이며 일주택자에 대한 각종 혜택을 확대하겠다는 내용입니다. 특히 고령자분들이 관심 가지실 증여세와 상속세 관련 규정도 함께 검토되고 있어 자녀에게 부동산을 물려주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정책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는 이렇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방향성은 옳다고 평가합니다. 그동안 부족했던 주택 공급을 대폭 늘리는 것은 시장 안정의 근본적인 해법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수도권에 집중 공급하는 전략은 실제 수요가 있는 곳에 주택을 공급한다는 점에서 현실적이라고 봅니다. 세금 정책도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은퇴 후 연금으로 생활하시는 분들에게는 종부세 부담이 적지 않았는데 이번 완화 조치로 노후 생활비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자녀에게 집을 물려주거나 노후 자금 마련을 위해 집을 팔려는 분들도 세금 부담이 줄어들어 더 유연한 자산 계획을 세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정책에 대해 우려하는 목소리도 경청해야 합니다. 일부에서는 실행 가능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대규모 공급 계획이 실제로 예정대로 진행될 수 있을지 과거의 경험을 볼 때 신중하게 지켜봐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특히 노후의 안정적인 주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정부 계획만 믿고 성급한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신중하게 접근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세금 완화 정책에 대해서도 신중론이 있습니다. 시장 과열을 막으면서도 실수요자를 보호하는 균형점을 찾는 것이 중요한데 이것이 쉽지 않은 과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객관적인 현황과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복잡한 시스템입니다. 정부 정책은 중요한 변수이지만 금리, 인구구조, 경제 성장률 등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주택 공급 측면에서 보면 정부의 의지는 확고해 보입니다. 이미 삼 기 신도시는 지구 지정이 완료되어 본격적인 개발 단계에 들어갔고 정부는 행정 절차를 간소화하고 인허가 기간을 단축하는 특단의 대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령자 친화적인 주택 공급도 늘어날 예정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저층 아파트, 의료시설과 가까운 실버타운형 주택, 세대 분리가 가능한 다가구 주택 등 다양한 형태의 주거 옵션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세금 정책은 단계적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고령자 일주택자에 대한 추가 공제 혜택이 검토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평생 모은 집 한 채로 노후를 보내시는 분들의 세금 부담을 더욱 줄이겠다는 정부의 의지가 엿보입니다. 은퇴하신 분들과 예비 은퇴자분들께 특별히 당부드립니다. 노후 자산의 대부분이 부동산에 집중되어 있으신 경우 이번 정책 변화를 잘 활용하시면 더 안정적인 노후 설계가 가능합니다. 자녀에게 증여를 계획하시는 분들은 세제 개편 일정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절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시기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부부 공동명의 활용, 증여 시기 분산 등 합법적인 절세 방법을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주택연금을 고려하시는 분들도 정부의 새로운 지원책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택가격 상한이 상향 조정되고 월 지급액도 개선될 예정이니 노후 생활비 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운사이징을 생각하시는 분들, 즉 큰 집에서 작은 집으로 옮기려는 분들은 양도세 부담이 줄어드는 시기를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남은 자금으로 노후 생활비를 충당하거나 자녀 지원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대한민국 시장은 변화의 시작점에 있습니다. 정부의 정책 방향은 명확합니다. 공급 확대와 세제 합리화를 통한 시장 안정화입니다. 특히 고령화 사회를 맞아 실버 세대의 주거 안정과 자산 관리를 돕는 정책들이 속속 준비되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정책이 즉각적인 효과를 내는 것은 아닙니다. 주택 공급은 시간이 필요하고 세제 개편도 시장에 안착하려면 적응 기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정부의 일관된 정책 추진과 시장의 반응을 보면 점진적인 안정화 가능성은 충분해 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 정부의 희망을 품어봅니다. 모든 정책에는 찬반이 있고 완벽한 정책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정부가 국민의 주거 안정을 최우선 목표로 삼고 일관되게 정책을 추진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집은 사는 곳이지 투기 대상이 아니다라는 원칙 아래 실수요자 중심의 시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평생 성실하게 일하고 은퇴하신 분들이 노후에 주거 걱정 없이 편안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데 정책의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물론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방향이 옳다면 꾸준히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실버 세대가 젊은 시절 대한민국 경제 발전의 주역이었듯이 이제는 정부가 여러분의 안정된 노후를 책임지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도 성급한 판단보다는 긴 호흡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와 국민이 함께 노력한다면 우리 모두가 바라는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더 자세한 정책 내용과 지역별 공급 계획, 세제 개편 일정은 모두 설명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특히 고령자 특별공제, 주택연금 개선안, 증여세 절세 방법 등 실버 세대에게 유용한 정보를 별도로 정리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주거 안정과 모든 국민의 행복한 삶을 위해 이번 정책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실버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